안녕하십니까, 박가입니다. 농막에는 안 쓰는 핸드폰을 개조해서 만든 webcam으로 감시카메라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간편하고 편리하긴 한데 야간에는 영상이 잡히질 않아 감시카메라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cctv 카메라를 설치해 보기로 합니다. 야간 촬영이 가능한 카메라 네 대와 녹화기 그리고 모니터입니다. 카메라에 전기를 연결하고 카메라를 녹화기에 연결하고 녹화기를 다시 모니터에 연결하여 영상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영상이 이상 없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녹화기도 로그인한 다음 시간이며 motion detection이며 여러가지 옵션들을 셋업해 주었습니다. 참고로 녹화기를 선정할 때 중요한 것은 감시 카메라의 해상도를 지원해 주는 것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녹화기의 제반 설정들을 모두 마쳤습니다. 이젠 감시 카메라를 외부에 설치하기 위한 선로를 설치하는 작업을 시작합니다. 비엔씨 케이블을 외부로 끌고 나가기 위해서는 벽체에 구멍을 내야 되는데 드릴 비트의 직경이 비엔씨보다 작아 여러 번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구멍의 크기와 위치를 마킹한 다음 드릴 작업을 합니다. 천공된 홀을 통해 케이블을 끄집어냅니다. 처음에 이 작업을 쉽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천공이 깔끔하게 되지 않아서 생긴 문제입니다. 여러가지 방법과 각고의 노력 끝에 네 개의 케이블을 모두 끌어내었습니다. 농막 모퉁이마다 감시 카메라를 답니다. 마지막 카메라는 갑자기 영상이 나오질 않아 일단 세 개만 달았습니다. 그리고 비엔씨 잭과 전원선을 연결해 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선 연결을 꼼꼼히 살펴봅니다. 연결은 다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실내에 돌아와 비엔씨 케이블을 녹화기에 연결하고 모니터를 보았습니다. 영상이 잘 나옵니다. 설치가 완료되었으므로 외부에 있는 선로들을 깨끗이 정리해 주었습니다. 영상이 나오지 않는 감시 카메라를 연결하기 위해 선로 하나는 남겨 놓았습니다. 나중에 수리한 다음 연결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실내에 들어와 장치들을 제 위치에 놓았습니다. 농막에 설치된 감시 카메라들의 위치입니다. 농막에 사용했던 webcam을 새 집으로 옮겼습니다. 앞면 카메라의 영상입니다.
뒷면 카메라의 영상입니다. Webcam은 임시이고 정식 CCTV는 다시 설치할 겁니다. 콩을 재배하기 위해 설치해 놓은 고라니망도 철거하였습니다. 이로써 이젠 완전히 빈 밭이 되었습니다. 철거된 부자재들은 잘 정돈하여 내년에 또 사용할 수 있게 해 놓았습니다. 작업을 다 마치니 해가 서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